2월 19일 최근 소식에 의하면 미국 서부 해안의 주요 수출입 관문인 LA항과 롱비치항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를 앞두고 미국 수입업체들이 서둘러 상품을 들여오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LA항의 경우 지난달 수입 컨테이너가 48만 3천여 TEU로 전년 대비 9.5% 증가했고 인근 롱비치항은 더욱 큰 폭인 45% 증가한 47만 1천여 TEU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LA항의 빈 컨테이너 물동량이 전년 대비 14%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항만 당국은 이를 향후 더 많은 화물이 들어올 것을 예고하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롱비치항의 경우 빈 컨테이너와 환적 화물을 포함한 전체 처리량이 95만 2천여 TEU를 기록하며 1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LA 항만의 진세로카 전무는 단기적으로는 업체들이 서둘러 물량을 들여오겠지만 이미 들어온 물량을 고려할 때 하반기에는 수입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